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앤커에서 이거 얼마만이죠? 새로운 이어폰을 출시합니다. 작년에 영디비 피셜 에이엔씨하고 통화 성능 탑이었던 리버티 쓰리 프로 이후 어, 거의 한 일 년 만이네요. 앤커에서 새롭게 출시한 제품은 space A40입니다. 이 Soundcore에서 기존의 이어폰은 두 가지 라인업이 있었어요. Life 시리즈와 Liberty 시리즈죠. 그런데 Space라는 새로운 라인업을 만든 것 같아요. 이 미국 사이트를 보니까 Life 시리즈하고 비교해 놓은 것이 Life 시리즈의 개선 버전이 아닐까 싶네요. 이 space A40의 미국 출시 가격은 구십구 점 구구 달러인데 한국 출시 가격은 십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현재 달러 환율이 많이 오른 것을 생각해보면 이 앤커 코리아의 가격 정책이 어, 정말 혜자롭네요. 그럼 space A40은 어떤 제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 작은 사이즈예요. 최대 구십팔 퍼센트 noise cancelling과 오십 시간의 재생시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아, 이 에스지에스에서 최대 구십팔 퍼센트라고 인증한 것이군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어, A40 제품이 바로 보입니다. 제품을 빼보고 음, 아래 액세서리를 먼저 볼게요. 먼저 quick start guide가 있고요. 유에스비-C 타입 충전 케이블이 있고 여기에 종이를 덮여 있는데 추가로 네 쌍의 ear tip이 있습니다. 여기 종이를 찢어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제품을 볼게요. 에이사십은 블랙, navy blue, 그리고 화이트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했는데 현재 한국에는 블랙과 네이비 두 가지 색상으로 런칭했습니다. 이 제품은 블랙인데 이게 완전한 블랙은 아니고 아주 진한 dark gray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무광으로 마감 처리를 해놨는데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기 Soundcore 로고가 크게 보이고 여기에는 이렇게 엘이디가 있어요. 아, 여기가 진짜 블랙이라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케이스가 작은데 이 두께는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치규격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케이스를 열어보면 안쪽은 블랙 유광으로 마감해놨어요. earbud가 수납되어 있고 여기 뚜껑은 earbud를 보호하기 위해 고무 재질로 덧대어놨습니다. 자, earbud를 볼게요. 블랙인데 색깔이 다르게 투톤으로 마감해놨습니다. Earbud 마감이 기존 Life 제품과는 완전히 다르고 마감이 확실히 리버티급으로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크기가 작아서 어, 귀에 쏙 들어가는 디자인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ear tip은 원형이고 ear tip을 빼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이압 해소홀이 존재합니다.
제가 착용하면 이런 모습이에요. 귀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 정말 작은 디자인이죠. 이 귀가 작은 여성도 착용하기에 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연결 안정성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작으면 좀 걱정이 돼요. 안테나가 잘 만들어졌을까? 이게 통신이 잘 될까? 걱정이 되는데 어, 그런데 생각보다 끊김이 적었습니다. 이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 탑재라고 해도 뭐 제가 테스트한 이 제품은 끊김이 굉장히 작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엘덱으로 연결해도 끊김이 상당히 적었습니다. 아, 참고로 이번에 Z 폴드 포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했어요. 이 Z 폴드 포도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 제가 테스트하는 최초로 오 점 이로 제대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연결 안정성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원 코덱은 에스비씨, 에이에이씨 그리고 엘덱을 지원합니다. 이 작은 사이즈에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multi-point도 지원합니다. 다만 엘덱 사용 시에는 안되고 에이에이씨 연결 시에 multi-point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multi-point 사용 시에 제품을 껐다 켰을 때 자동으로 두 대 모두 연결이 되는데 이 연결되는 시간이 조금은 걸리더라고요. 자, delay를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제품부터 delay 테스트 기기가 변경이 됐습니다. 여기 Z 폴드 포로 변경했습니다. 일단 삼성 기본 덱을 사용해서 유선 이어폰 연결 시 일 밀리세컨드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거 놀랍네요. 자, 에이사십 delay를 볼게요. 아이폰 기본 이백칠십육 밀리세컨드, Z 폴드 기본 이백십팔 밀리세컨드, 전반적으로 빠른 편이에요. 엘덱으로 연결 시 이백육십구 밀리세컨드입니다. 이 정도면 delay가 빠른 편이고 버퍼가 짧은 편인데 오 점 이 버전을 제대로 지원해서인지 연결 안정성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유튜브 앱을 실행하면 아이폰 백구십육 밀리세컨드, Z 폴드 백삼십육 밀리세컨드입니다. 아이폰 사용자 중에서 민감하신 분은 영상 delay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모드도 테스트했습니다. 아이폰 이백십 밀리세컨드, Z 폴드 백사십이 밀리세컨드입니다. 전체적으로 안드로이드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네요. 에이사십이 자랑하는 구동 시간입니다. earbud가 이렇게 작은데 earbud 단독 열 시간 음악 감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조건은 에이엔씨를 끄고 테스트를 했어요. 에이엔씨를 켜면 여덟 시간 음악 감상할 수 있습니다. 뭐 그래도 길긴 길죠. 케이스로 사 회 충전을 더 할 수 있고 케이스를 포함하면 에이엔씨를 켜고 최대 사십 시간, 에이엔씨를 끄고 최대 오십 시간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도 지원하는데요. 제가 알기로 보통 급속 충전이 오 분에 한 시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십 분이면은 두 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 에이사십은 십 분 충전에 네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통화 성능은 어떨까요? 총 여섯 개의 마이크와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이 통화부터는 상급 제품인 리버티 쓰리 프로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먼저 통화 비교 녹음 잘 들어보세요.
네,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리버티 쓰리 프로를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네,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space A 사십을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네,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리버티 쓰리 프로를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네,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space A 사십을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약간의 음색 차이가 느껴졌는데 이어폰 사이즈를 감안하면 엄청나게 좋습니다. 리버티 쓰리 프로가 원래 좋았던 제품인데 이 에이 사십의 디자인, 사이즈를 생각하면 오, 제가 볼 땐 거의 사기급이라 생각될 정도입니다. 이 가격에 이 사이즈의 이 통화 성능은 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봅니다. Soundcore 앱을 지원합니다. 위젯도 지원하는데 위젯이 상당히 큽니다. 위젯에서 배터리 양을 확인할 수 있고 에이엔씨 설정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앱을 보면 여기 엘덱이 보이시죠? 엘덱으로 연결 시 마크가 보이고 에이에이씨 연결 시 마크가 안 보입니다. 왼쪽 오른쪽 배터리 양을 확인할 수 있고 메인 페이지에는 noise canceling 설정과 터치 설정, 그리고 Hear 아이디 기능이 추가되었네요. 아래에는 이큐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보면 여러가지 설정이 있어요. 먼저 사운드 모드, 여기에서 엘덱으로 들을지 에이에이씨로 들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터치 톤은 터치했을 때 작동음을 들려줄지 안 들려줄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바람소리 감소가 있고 게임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핏 테스트도 있고 자동 종료 기능도 있어요. 이 디바이스 찾기는 위치 확인은 안되고 소리 재생으로 찾는 것만 가능합니다. 자, 에이엔씨 성능입니다. 이 dual layer 십 파이 드라이버를 탑재하고 adaptive 에이엔씨를 지원합니다. 내부와 외부 마이크를 사용하면 하이브리드 에이엔씨라고 하는데 adaptive 에이엔씨는 프로세스 연산이 조금 더 정밀해진 듯해 보이네요. 먼저 리버티 쓰리 프로하고 비교 녹음 들려드릴 건데 이 가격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에이엔씨 성능 비교 잘 들어보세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 무리하게 승차하실 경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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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 무리하게 승차하실 경우.
잘 들어보셨나요? 분명히 이게 가격 차이도 있고 급 차이도 있는데 개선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개선되었는지 측정 데이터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파란색이 리버티 쓰리 프로, 빨간색이 space A40입니다. 먼저 전선, 차음 성능을 보면 전반적으로 리버티 쓰리 프로의 차음성이 좋습니다. 에이 사십의 이압 해소를 크게 뚫었는지 중고음 차음 성능에서 좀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중고음에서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렸던 겁니다. 그런데 에이엔씨 영역을 보면 확실히 에이 사십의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극점에서 피크값도 높고 에이엔씨 면적을 보면 리버티 쓰리 프로가 이 정도이고 스페이스 에이 사십이 이 정도입니다. 에이엔씨 면적으로 보면 확실히 에이 사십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도 에이엔씨 튜닝을 해봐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피크 만드는 것보다 여기 극저음 피크 만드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이전에 큐 사십오도 그렇고 확실히 스페이스 시리즈를 보면 이 앤커의 엔지니어가 에이엔씨 튜닝 실력이 많이 좋아졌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음성을 포함한 전체적인 에이엔씨 성능은 아직 고가인 리버티 쓰리 프로가 더 좋다고 보면 됩니다. 전체 감소량을 보겠습니다. 기존 리버티 쓰리 프로가 마이너스 이십육 점 구 데시벨이었는데 스페이스 에이 사십은 마이너스 이십오 점 삼 데시벨입니다. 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고 보면 꽤 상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에이엔씨는 수동 설정도 가능하고 adaptive 설정도 가능한데 보통은 이 adaptive가 수동 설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거든요. 그런데 특이하게 에이 사십은 adaptive 모드가 수동 모드보다 에이엔씨 성능이 더 좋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 더 확실히 adaptive로 작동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작동 노이즈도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주변 소리 모드도 상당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완전한 주변 소리 듣기와 음성 모드가 있어요. 데이터상으로는 full 모드가 고음도 잘 들어오고 좋은데 실제 사용해보면 full 모드는 작동 노이즈가 조금 있어서 음성 모드가 더 자연스럽고 사용하기에 좋았습니다. Wind noise도 많이 줄었어요. 여기 바람소리 감소 모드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큐 사십오 리뷰할 때는 이 바람소리 감소 모드는 별 의미가 없다고 했었는데 이게 그게 아니더라고요. Adaptive 에이엔씨에서 wind noise가 거의 없어서 효과가 없는 것인 줄만 알았는데 주변 소리 모드에서 wind noise를 잡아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주변 소리 모드를 사용할 때 바람소리 감소를 활성화해 놓으면 wind noise를 좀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wind noise를 잡는다는 것은 이어폰 정면에서 부는 바람이고 모든 이어폰이 그렇듯이 이 얼굴 정면에서 들어오는 바람은 약간의 소리가 나긴 합니다. 자, 마지막 사운드를 보겠습니다. 이 샘플이 나오고 나서 사운드가 한번 변경이 됐어요. 이 초기 사운드에 따면은 아, 좀 살짝 애매했는데 다행히 출시 전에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소리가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아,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치파이 더블 레이어 드라이버에 엘덱까지 탑재했습니다. 더블 레이어 드라이버, 이 이어폰은 분해하기가 어려워서 직접 확인은 못해봤는데 큐 사십오 헤드폰과 같은 구조로 보이네요. 고음을 담당하는 부분에 금속성 재질을 추가한 것이죠. 그런데 이번 에이 사십의 사운드는 확실히 이 리버티보다는 Life 시리즈에 가깝긴 합니다. 어떤 사운드인지 측정 데이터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인이어 타겟이 적용된 그래프입니다. 아래가 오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밸런스를 주로 느끼는 부분은 저음, 중음, 고음 이 부분입니다. 리버티 쓰리 프로는 저음과 고음이 올라가는 V형 사운드인데 스페이스 에이 사십은 고음이 살짝 내려간 웜 틸트 사운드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처음에 두 제품을 딱 비교해서 들어보면 강렬하게 다가오는 건 리버티 쓰리 프로죠. 소리가 더 선명하고 이 귀에 때려 넣어주는 사운드를 들려주거든요. 확실히 재밌는 사운드예요. 하지만 이 소리가 사람에 따라서 자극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 리버티 쓰리 프로가 함흥냉면이라면 스페이스 에이 사십은 슴슴한 평양냉면 같은 소리예요. 이 음색, 이 밸런스를 좋아하시는 분은 정말 좋아할 만한 사운드입니다. 일단 고음의 자극이 정말 일도 없습니다. 그래도 엘덱이 있어서 답답하지는 않아요. 어, 최근에 어, 소니의 음색하고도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고음이 조금 낮지만 마스킹 되지 않고 어, 소리는 다 들립니다. 그리고 Soundcore 특유의 공간감이 괜찮아요. 사이즈가 작은데 공간감이 은근 넓게 들립니다. 그래서 소리가 뭉치지 않고 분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리는 어, 엘덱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 가격의 사운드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고음이 좀 답답하다 하시면 이큐에서 treble boost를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버티 시리즈에만 적용되었던 히어 아이디가 적용되었습니다. 히어 아이디는 청력 측정을 통해서 사운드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스페이스 에이 사십의 사운드를 정리하면 해상력 좋으면서 듣기 편안한 사운드입니다. 앵커에서 새롭게 출시한 스페이스 시리즈 큐 사십오도 그렇고 이번에 에이 사십도 완성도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이 제품 마감도 그렇고 사운드와 에이엔씨를 보면 어, 앵커의 실력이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물론 요즘에 더 저렴한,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하지만 이 스페이스 에이 사십은 저가형 제품들하고 비교할 것이 아니라 이 고가의 상위 기종들과 비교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엘덱으로 확실히 음질 수준을 상당히 올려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 사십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만원 할인과 함께 사전 예약 인증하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증정한다고 하니까 아래 더보기에서 링크 확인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